네, 안녕하세요. 초진지 고품격 마술 강좌 투배럴 매직입니다. 마술을 배우고 싶으신 분들, 마술이 너무나 좋으신 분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Back palm이라고 하는 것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백, 뒤에다가 숨긴다고 해서 back palm이라고 합니다. 공기 중에 있는 먼지를 이용해서 동전을 만들어냈습니다. 다시 사라지게 해보겠습니다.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다시 나타납니다. 이렇게 자유자재로 나타나고 사라지게 할 수 있는 마술입니다. 지금부터 back palm을 알려드리겠습니다. Back palm은 검지와 중지 사이에 뒤쪽에 있는 틈을 이용해서 동전을 끼웁니다. 이렇게요. 대신 정면에서 여기 있는 동전이 이렇게 보이지 않게 어느 정도 살로 가려줄 수 있을 정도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관객과의 거리도 중요합니다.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이 부분이 더 잘 보일 수 있겠죠. 먼저 검지 위치에 우리가 thumb palm을 배웠을 때처럼 검지 위치에 동전을 올려두고 엄지와 함께 잡습니다. 그리고 사라지게 하는 연출을 해보겠습니다. 사라지게 할 때 이 검지 뒤로 넘어갑니다. 동전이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다들 한번 따라해 보세요. 이렇게 넘어가고 검지만 접으면은 이렇게 틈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더 동전을 뒤로 넘기고요. 이성 이렇게 넘어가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잡아서 펼쳐주면 동전이 잡힙니다. 이때 동전의 틈이 보이지 않게 이렇게 원래 흔들어 주는 겁니다. 이렇게 흔들어서 보이지 않게 하고, 나타날 때는 어떻게 하냐? 나타날 때는 다시 접으셔서 이렇게 잡고 펼쳐주면 동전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했던 연출을 보시면은 빈손을 갖다 대면은 동전이 사라진다 했을 때 이게 misdirection인 거죠. 사람들이 여기를 쳐다보게 되는 거죠. 여기는 안 보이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제가 가렸을 때 뒤에서 이 동작을 빠르게 이렇게 한 겁니다. 그리고 탁 나타날 때는 다시 가서 이렇게 나타나지만 이 상태에서 제가 가면은 헛 이렇게 되는 거죠. Back palm의 장점은 손바닥을 모두 보여줄 수 있어서 트릭이 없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 단점으로는 뒤에 누군가가 있으면 할 수 없는 마술이라는 것입니다. 현재 저는 여러분들에게 일 인칭 시점으로 이렇게 보여드렸기 때문에 이러한 연출을 이용해서 마술을 했었지만, 여러분들이 실제로 보여줄 때에는 관객의 시점처럼 마술을 보여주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동전이 나타나고 그리고 동전이 사라지는 마치 무대 마술 같은 연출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따라서 이 마술은 뒤에 아무도 없거나 특별히 시각적인 연출을 할 때에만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관객의 각도를 고려하지 못하면 동전이 반드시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마술을 연습하실 때는 반드시 거울을 보고 연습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투배럴매직 영상을 보시면서 아주 열심히 마술을 공부하고 계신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기본기가 되는 기술들을 아주 잘 알려드리고 그리고 아주 신기한 마술들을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같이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백팜 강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